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4회차 세리에 7경기 성공유 및 초안픽 베팅 내역 공유입니다. 최종픽은 금요일 오전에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제가 좀 방송 촬영 자체를 좀 늦게 했는데 세리에 같은 경우에는 경기 자체는 좀 일찍 봤는데 경기들이 너무 좀 애매하다 싶은 경기들이 좀 많아서 고민하는 시간 그리고 뭐 자료 찾아보는 시간 이런 시간들 때문에 조금 늦게 영상이 올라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위 스팔과 12위 볼로냐 경기입니다. 스팔은 직전 경기 아탈란타에게 2대1로 승리를 했었고 볼로냐는 베로나와 1대1로 비겼습니다. 투표율은 볼로냐 쪽에 73.8%인데 스팔 그러니까 뭐 거의 균등하게 좀 투표율이 배분이 됐어요. 스팔은 홈에서 2승 2무 5패 5경기 2승 3패로 무승부가 없는 모습, 볼로냐는 원정에서 3승 2무 5패 5경기 2승 2무 1패입니다. 볼로냐는 바니 선수가 센터백인데 지난 경기 득점도 하고 퇴장도 당했습니다. 스팔은 홈에서 지금 2연패 중이고요. 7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스팔은 지난 경기 페타냐와 발로티가 골을 넣었고 프란체스코와 미시롤리 이 7번 선수와 22번 스테레 파차, 좌측의 레가 선수가 좋았고 팔루스키 선수는 결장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격력과 압박에서 좋았던 모습이었고 역습에서 좋은 스팔이었습니다. 볼로냐는 오르솔리니, 소리아노, 산소네, 교체 투입된 폴리가 좋았고 팔라시오는 결장을 했습니다. 팔라시오 대신에 톱으로 산탄데르 선수가 나왔는데 이 선수의 스피드를 활용해서 산소네 선수가 이제 패스를 좀 뒷공간 쪽으로 찔러주는 그런 패스들이 좋았습니다. 수비는 좀 압박에 약한 편이고 크로스를 좀 쉽게 허용하고 크로스 공격에 좀 실점을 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수비 라인이 좀 높은 편이어서 역습을 허용하는 부분들을 봤을 때 수비는 좀 볼로냐가 불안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경기 해외 배당 기준으로 정배는 원정인 볼로냐가 받았습니다. 그러나 볼로냐는 결장 선수가 바니 선수가 퇴장을 당했기도 하고 저는 스팔의 발로티 선수와 스테레 페차 이 두 선수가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습이 나쁘지 않은 점과 압박이 좋은 편인데 볼로냐가 압박에 고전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는 저는 스팔 사이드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팔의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이 라인 컨트롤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상대 선수에 대해서 마크를 하지 않고 아무도 이 선수에 대해서 마크하라고 지시하는 선수가 없는 부분을 봤을 때는 의사소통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세트피스 수비나 이런 좀 수비적으로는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볼로냐의 공격진도 좋은 편이어서 무승부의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경기 좀 볼로냐가 정배를 받았지만 국내 배당은 아직 못 봐서 모르겠어요. 아직 안 나와서. 그러나 볼로냐가 정배를 받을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순위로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좀 이변으로 보고 있고 승무 투픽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팔이 7경기 동안 무승부가 없어서 승패 쪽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상대 전적은 비슷하고요. 이번 시즌 볼로냐가 홈에서 1대0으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13위 피오렌티나와 22위 제노아 경기인데요. 피오렌티나는 지난 경기 나폴리에게 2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제노아는 로마에게 3대1로 패배를 했고요. 투표율은 피오렌티나 쪽에 64.8%고요. 피오렌티나는 홈에서 지금 3승 3무 4패, 5경기 2승 2무 1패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제노아는 원정에서 4무 6패로 승리가 없고요. 5경기 1승 4패로 그닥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지금 2연승 중이고요. 제노아는 리그에서 2연패 중입니다. 원정도 2연패 중입니다. 이 경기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피오렌티나 단통 승을 보고 있어요. 경기력이 너무나도 피오렌티나가 좀 우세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이변으로 가져가진 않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오렌티나가 해외배당 1.72배로 정배를 받고 있고요. 제노아의 수비진이 세트피스에서 좀 좋지 않은 편이고 좀 너무 무르기만 해요. 그래서 거의 뭐 골대까지 물을 기세로 그냥 계속 물러요. 네. 근데 이 만약에 뭐 1대1 상황이다 라고 하면 뭐 어느 정도까지는 모르는 거에 대해서 뭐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수비가 많은데도 그 뭐 수비가 두세 명이 둘러싸고 있는데 그 두세 명이 한 명이라도 다가가는 선수 없이 두세 명이 같이 모르고 있어요. 좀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좀 좋진 않고요. 빌드업 시에 패스미스가 좀 많은 편인데 이런 제노아가 키에사, 이번에 쿠트로네 선수가 울버햄튼으로 이적을 했다가 임대로 피오렌티나 임대였는지 이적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쿠트로네 선수가 다시 세리에로 왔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카스토빌리 이 선수 드리블러 선수인데 굉장히 좋고요. 베나시, 이 카스토빌리 선수와 베나시 둘 다 중앙이지만 좌우 좀 넓게 좀 퍼지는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선수들을 막아내기 어렵다고 봐서 저는 피오렌티나 단통 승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오렌티나 뒷공간을 좀 노출하는 부분이고 역습에 좀 약한 편인데 제노아의 공격 전개가 좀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페린 키퍼 굉장히 잘 막는 키퍼고요. 역습에서 판데프 그리고 사나브리아 선수도 개인 능력이 있는 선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제가 이변으로 가져가진 않을 것 같은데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도 조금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폴더가 없어서 단독으로 가야 하기에 확률적으로 피오렌티나 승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무승부가 좀 많은 편이고요. 이번 시즌 제노아가 홈에서 2대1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9위 토리노와 5위 아탈란타 경기인데요. 토리노는 직전 경기 사수올로에게 2대1 패배, 아탈란타도 스팔에게 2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투표율은 아탈란타 쪽에 39.5%고요. 이 경기도 좀 균등하게 좀 배분이 된 것 같아요. 토리노는 홈에서 4승 2무 4패, 5경기 2승 1무 2패입니다. 아탈란타는 원정에서 5승 4무 1패, 5경기 2승 1무 2패입니다. 토리노는 4경기째 무승부가 없고요. 해배당 기준으로 원정인 아탈란타가 1.71배로 이 정도 아탈란타가 좋긴 한데 토리노의 홈에서 이 정도로 받을 것 같지는 않았었는데 굉장히 낮은 좀 배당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경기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입니다. 아탈란타는 일리치치, 사파타, 고메스, 무리엘, 프로일러, 피샬리치 등 공격진이 정말 좋고요. 공격진들의 콤비네이션이 좋고 좌우 넓게 좀 활용하는 모습이고, 사파타 선수가 공격수지만 좀 측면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그 공간을 다른 선수들이 침투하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좋았어요. 토리노는 벨로티 선수 굉장히 좋고요. 베르디의 침투, 링콘, 그리고 루키치, 유망주 밀리코 선수, 시리고 키퍼가 좋습니다. 세트피스가 좋지만 라인 컨트롤이 좀 안되는 부분이고 중앙을 많이 내줍니다. 이 경기 경기력을 봤을 때는 아탈란타가 지난 경기 지긴 했지만 배당처럼 이번 시즌, 지난 시즌도 좋았지만 이번 시즌도 굉장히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챔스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나 아탈란타가 라인이 좀 높은 편이어서 역습에 약한 모습과 중앙 공간을 좀 많이 내주는데, 이 부분을 많이 내줘서 중거리 실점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는 토리노의 벨로티 선수의 혼자의 개인 능력으로 인한 역습이나 아니면 링콘 선수의 중거리에 의해서 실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좀 이변으로 보고 있고요. 이 경기도 토리노의 단통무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토리노 무패로 가면 좀 이변으로 보곤 있지만 토리노의 승보다는 토리노의 무패로 가면 좀 안전할 것 같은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말씀드렸다시피 폴더가 없기 때문에 저는 단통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토리노가 원정에서 3대2로 이겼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7위 파르마와 14위 우디네세 경기인데요. 파르마는 직전 경기 유벤투스에게 2대1로 패배, 우디네세는 밀란에게 3대2로 두 팀 다 패배를 했습니다. 투표율은 파르마 쪽이 55.9%고요. 파르마는 홈에서 5승 1무 4패, 무승부가 좀 적어요. 5경기 2승 1무 2패입니다. 우디네세는 원정에서 2승 1무 7패, 우디네세도 원정에서 무승부가 적네요. 5경기 3승 2패로 무승부가 없는 모습입니다. 우디네세는 5경기 동안 무승부가 없습니다. 이 경기는 파르마의 배당이 2.27배로 생각보단 높습니다. 저는 이 경기도 좀 정배로 보고 있어요. 파르마의 단통승을 예측을 하고 있고요. 파르마는 맨유에서 뛰었던 다르미안 풀백 선수와 코르넬리우스 7골을 넣고 있고요. 쿠즈카 그리고 쿨루셉스키 이 선수가 드리블러인데 역습에서 굉장히 좋고 약간 우측 윙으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역발 선수인데 이제 왼발잡이 선수인데 우측 윙으로 가서 뭐 로벤처럼 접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크로스나 뭐 굉장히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 지금 이번 시즌 4골 7도움을 하고 있습니다. 갈리올로 선수도 좋고요. 좌우전환과 우측의 쿠추카 그리고 클룹세스키를 활용한 우측 공격의 주 루트로 보여요. 우디네스는 고목나무 선수, 우카카 선수 결정력은 굉장히 좋지 않지만 그래도 고목나무처럼 버텨주는 그 포스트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데파울 선수, 그리고 무속키퍼, 라르센, 라자냐, 만드라고라, 그리고 포파나, 그리고 사이드백인 세마 선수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역습에서 좀 좋은 편이고 우디네세도 좌우전환이 좋은 편입니다. 이 경기 파르마를 보고 있는 이유가 파르마가 상대 전적으로 좀 우세하고요. 우디네세가 원정에서 워낙에 좋지 않고 파르마의 공격력과 우디네세의 수비진, 그리고 우디네세가 이제 수비를 봤을 때는 수비 숫자가 계속 부족한 부분이 보여요. 그래서 미드와 수비의 간격이 너무나도 넓고 그 미드진 선수들이 좀 수비를 좀 도와주진 않는 것 같아요. 중앙 공간을 좀 많이 내줘요. 미드와 수비의 간격이 넓다 보니까. 그리고 3백이다 보니까 측면을 좀 내주는 모습들을 봤을 때는 저는 이제 파르마의 클룹세스키 선수나 쿠츠카의 이 우측 공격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파르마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파르마의 단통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파르마가 원정에서 3대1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10번째 경기입니다. 16위 삼프도리아와 15위 사수올로 경기인데요. 삼프도리아는 라치오에게 5대1로 대패, 사수올로는 토리노를 2대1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삼프도리아 쪽에 39.3%고요. 삼프도리아는 홈에서 3승 3무 4패, 5경기 2승 1무 2패입니다. 사수올로는 원정에서 2승 3무 5패, 5경기 2승 3패입니다. 두 팀 다 최근 5경기는 비슷하고요. 홈 원정 봤을 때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네. 삼프도리아는 중앙 수비수인 차푸드 선수가 퇴장을 당했고요. 이번 시즌 6경기밖에 출전을 하지는 않은 선수긴 합니다. 사수올로는 원정에서 2연패 중이고요. 삼프도리아는 가비아디니, 토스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토스비 선수, 그리고 카프라리, 리네티, 그리고 결장을 했지만 칼레아렐라, 라짜리 선수가 좋고요. 수비는 콜리가 좀 바보 같은 수비를 했었고요. 수비 숫자가 좀 부족한 부분이고 뒷공간을 좀 내주고 볼 처리도 좀 불안한 부분, 수비는 조금 엉망이라고 볼 정도로 개인적으로 좀 좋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수올로는 베라르디, 그리고 보가, 카푸토, 로카텔리, 트라오레, 두리치 등 전체적으로 중거리 슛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라인이 좀 높은 편이어서 역습에 좀 취약한 편이고요. 들어오는 선수를 놓치고 세트피스 수비는 좋지 않은 편입니다. 이 경기 삼프도리아가 정배를 받았지만 저는 이변으로 좀 보고 있어요. 사수올로의 경기력과 공격력, 그리고 삼프도리아의 수비를 봤을 때는 사수올로의 경기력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삼프도리아의 승은 개인적인 느낌은 없습니다. 사수올로의 원정 3연패 느낌도 없어서 저는 사수올로 사이드로 보고 있고요. 무승부와 패배 중 고민이 좀 되긴 하지만 저는 경기력 면에서 사수올로가 좀 이변을 일으킬 수 있다고 봐서 저는 삼프도리아의 단통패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은 사수올로가 우세하고요. 이번 시즌 사수올로가 4대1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홈에서. 12번째 경기입니다. 4위 로마 3위 라치오 경기입니다. 로마는 제노아에게 3대0 승리를 했었고요. 네, 이거는 제가 오타일 수도 있겠네요. 3대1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어쨌든 라치오는 삼프도리아를 5대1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로마 패 쪽에, 라치오 쪽에 35.6%인데 이 경기도 좀 균등하게 좀 배분이 된 경기입니다. 로마는 홈에서 5승 2무 3패, 5경기 3승 2패입니다. 그리고 라치오는 원정에서 6승 1무 2패, 5경기 5승입니다. 로마는 현재 홈에서 2연패 중이고요. 라치오는 11연승 중입니다. 라치오는 화요일에 컵 경기가 있었고요. 루카스 선수가 퇴장을 당했습니다. 라치오 그 라인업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주전 선수들이 많이 나왔어요. 로마는 자니올로 선수가 십자인대 유벤투스 경기로 인해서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 십자인대 부상을 당해서 시즌 아웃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요일에 유벤투스와 컵 경기가 있고요. 이 경기도 승무패가 좀 다 보이는 경기로 생각이 듭니다. 일단 로마가 컵 경기를 아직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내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컵 경기가 있는데 그 라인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마 더비고요. 두 팀의 경기는 항상 치열했던 모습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세리에는 로마 더비, 밀라노 더비, 토리노 더비, 토리노와 유벤투스 이 더비고요. 그리고 태양의 더비, 나폴리와 아마 AS로마 더비로 알고 있어요. 이탈리아 더비는 인터밀란과 유벤투스 더비고요. 이런 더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경기, 한 더비고요. 저는 로마가 라치오에게만큼은 홈에서 3연패를 할 것 같진 않아요. 더비 경기에서. 그러나 로마가 측면에서 빈 공간을 좀 내주고 라인 컨트롤이 되지 않아서 뒷공간을 내주는 편인데 라치오의 한 번에 뒷공간 찔러주는 패스 그리고 역습이 좀 좋은 편이어서 그리고 또 라치오가 11연승으로 굉장히 좋은 점, 원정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는 로마 승을 가져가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고 봐서 저는 로마의 좀 단통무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폴더가 여유가 있다면 제가 만약에 여유가 있었다면 이변으로 봤을 것 같아요. 라치오 승보다는 저는 로마의 승무로 가고 싶었어요. 그러나 폴더가 없기 때문에 승보다는 좀 무에 더 가까운 것 같아서 단통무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은 로마가 조금 더 우세하고요. 이번 시즌에 1대1로 무승부를 했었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11위 나폴리와 1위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나폴리는 직전 경기 피오렌티나에게 2대0 패배, 유벤투스는 파르마를 2대1로 이겼습니다. 투표율은 유벤투스 쪽에 73%고요. 나폴리는 홈에서 3승 2무 5패, 좋진 않아요. 5경기 1승 4패. 네, 유벤투스는 원정에서 7승 2무 1패고 1패는 라치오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5경기 5승입니다. 나폴리는 코파이탈리아 경기가 화요일에 있었고 어느 정도의 주전 선수가 나왔었고 이 경기에서 히사이가 퇴장을 당했었습니다. 지금 나폴리는 3연패 중이고요. 홈에서 4연패 중입니다. 가투소 감독 취임 후에 5경기 중에 4패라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 유벤투스는 데미랄 선수가 로마와의 경기에서 자니올로도 시즌 아웃이 됐고 데미랄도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벤투스는 지금 5연승 중이고요. 원정에서 2연승 중입니다. 수요일에 로마와 컵 경기가 있고요. 저는 이거에 좀 주목을 하고 싶어요. 나폴리가 피오렌티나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하면서 저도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꼬마 팬이 울더라고요. 그래서 우는 팬 모습을 보고 이제 인시녜가 웃게 해줄게 라는 약속을 일단 코파 이탈리아에서 라치오를 이기면서 지켰어요. 지켰는데 그 약속이 이번까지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그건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인시녜가 컵 경기에서 골을 넣었는데 2019년 2월 삼프도리아전 이후 1년 만에 홈에서 필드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유벤투스 멤버가 정말 화려합니다. 호날두, 램지, 슈제츠니, 마투이디, 피아니치, 라비오, 디발라, 그리고 풀백으로 전향한 콰르다도 등 화려한 그 라인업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폴리도 멤버는 좋은 편입니다. 그러나 태업이 좀 의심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수비는 좀 아쉽고요. 세트피스 수비나 막으려는 의지도 좀 수비가 적어 보입니다. 아직 코파이탈리아 경기를 보지 못해서 보고 나서 최종 픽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좀 이변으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변으로 봐도 나폴리 승을 가져가기에는 유벤투스의 최근 경기력과 나폴리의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나폴리 승은 선뜻 가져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무패로 투픽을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이변을 보고 나폴리의 승무나 승패 쪽으로 좀 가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나폴리의 승을 가져가고 싶은데 이 부분은 경기력보다는 제가 나폴리의 팬이어서 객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서 객관적으로 본다면 나폴리의 승은 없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저는 나폴리의 무패 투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와 유벤투스 경기가 더비 경기는 아니지만 이번 시즌 전까지 유벤투스의 우승을 위협했던 가장 유력한 후보가 나폴리였죠. 그래서 나폴리와 이제 유벤투스의 최근 이 두 팀 간의 경기는 굉장히 치열했었고요. 나폴리의 이강인 선수가 유벤투스로 이적했었을 때는 논란이 좀 많았고 굉장히 좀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경기도 좀 고민이 되고 그만큼 치열한 경기인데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유벤투스 사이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상대 전적도 1승 4패로 유벤투스가 우세하고요. 이번 시즌 유벤투스가 4대3으로 승리를 했었고요. 경기도 스코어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치열했었고 이때 아마 이 경기가 쿨리발리의 실수로 졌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어찌됐든 간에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홈에서 4연패 중인데 연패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변으로 좀 많이 보이는, 개인적으로 보이는 경기여서 저는 나폴리의 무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베팅을 했고요. 저는 항상 초안픽은 좀 2,000원으로 픽을 하다 보니까 이 투픽을 이번 경기에서 투픽은 발렌시아, 바르셀로나 이 경기만 투픽으로 갔고요. 나머지 경기들은 좀 투픽들 중에서 좀 가능성이 높은 경기들도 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좀 이렇게 나폴리 무승부 같이 좀 이변이 일어날 것 같은 역배 위주로 좀 초안픽을 베팅을 했습니다. 최종픽은 내일 모레 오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